이렇게 타일로 된 데는 이 타일에 안 박혀요. 타카핀이 안 박혀갖고, 자, 실리콘으로 해놓은 건 상태에서 어디를 쏘냐면 매지라인을 써야 됩니다. 이 매지라인 옆으로 간 이 매지라인. 자, 어허, 음. 이렇게 여기서 둘, 어, 이렇게 이 매지라인을 써야지. 이게 타일로 된 것을 쏘면 이게 독일로 된 거라 좀 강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안 박혀요, 타카핀이. 뭐 콘크리트 뭐 에스티 사십오로 암만 쏘든 안 박히기 때문에 꼭 이 매지라인에, 네, 매지라인에 타카핀을 쏘셔야 됩니다. 네. 이게 테이블쏘는 뭐 주로 우리가 쓰는 거니까 다른 거하고 다 뭐 방식은 똑같아, 방식은. 그러니까 뭐 테이블쏘마다 뭐 돌리 레바를 맞추고 뭐 어떻게 키고 하는 거는 테이블쏘마다 기능이니까 그 테이블쏘마다 알면 되는 거고, 일단은 테이블쏘를 이용을 할 때 치수를 줄자를 대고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자기가 자르고자 하는 치수에 이렇게 맞춰 놓는 거야. 이렇게 삼백을 자르겠다 하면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맞춰 놓고, 응?
네.
맞춰 놓고. 근데 이제 문제점이 뭐냐면, 좀 주로 주의할 할 게 뭐냐면 한 팔백 이상 칠백 이상 되는 거는 한 번에 자르기가 힘들어. 정확하게 잘라야 되는데 힘드니까 칠백으로 잘라야겠다. 근데 조금 무거워, 자재가. 그러면 칠백 한 오, 육, 칠백 오, 육으로 맞춰놔야 돼. 그렇게 맞춰놓은 다음에 한번 키고, 그러면 좀 부정확하더라도 다시 몇 미리의 여유를 줬기 때문에 다시 그 치수에 맞춰서 놓고 자르면 쉽단 말이지. 그러니까 원장을 놓고 자르기에는 힘이 드니까 그런 식으로 방법을 많이 쓰고, 일단은 한 삼백으로 잘라볼게요. 삼백으로.
네.
네, 삼백으로 자르면 이걸 맞춰 놓고, 폭이 작은 거는 딱 대고 여기에 손을 이렇게 대면 큰일 나. 뭐가 됐든 간에 걸리는 게 있어야 돼. 요렇게 지금 딱 손을 보면 얘는 이 엄지손가락은 눌러주고 있고, 그리고 이 손가락은 앞으로 밀리지 않게끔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네.
요렇게 이 가이드 역할을 하면서 이렇게 계속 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 손은 이 지금 자, 자르고 있는 자재를 갖다 대고, 이 오른손은 쭉 밀면서 가는 거지. 이 자재가 이 가이드에 딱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 붙어서만 계속 가야지만 이게 똑바로 자를 수 있겠지. 이렇게.
네.
이게 조금 떨어지거나 이러면 안 돼. 그러니까 일정하게 미는 건데, 이것도 어느 정도의 좀 숙달되면 더 편해지겠는데, 그거만 좀 확실하게 알고 가면 괜찮아. 손을 뭐 이렇게 돼가지고 자르거나 같이 이렇게 밀다거나 그러면 큰일 난다.
네.
예, 큰일 나고, 그리고 또 이 손 자체가 테이블쏘의 그 톱날이 있는 방향보다 멀리 나가서도 안 되고, 그렇다고 너무 이 안쪽으로 이렇게 멀리 이렇게 있어서도 안 되고, 항상 이 어느 정도의 거리를 감으로 보면서 그렇게 가야 돼. 감으로 보면서. 그래야지 일정을 자를 수 있어. 한번 잘라볼게. 끝에쯤에 갔을 때는 가이드가 필요가 없잖아.
네.
미는 손이 어느 손이야? 오른손이지.
오른손이요.
이 정도의 간격이 좀 어느 정도 뒀다 하면 이 손 갖다가 이 가이드에 밀어놓은, 그러니까 이 대각선 방향 쪽으로 조금 어느 정도 미는 힘, 그리고 요 대각선으로 밀면서 앞으로 가야 돼.
네.
어? 그러니까 마무리할 때도 이런 식으로. 다시 보면 잡고서 갔다가 같이 갔다가 쭉 밀고 밀면서 쭉 어느 정도 밀면서 어느 정도 끝부분에 왔다 하면 오른손을 잡고 왼손은 필요가 없어. 밀면서 쭉 이런 식으로.
네네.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큰 사이즈를 자를 때는 칠백 사이즈를 넘어가는 사이즈를 자를 때는 한 번에 키가, 그러니까 숙달이 되면은 그런 그 정도 사이즈를 키더라도 한 번에 갈 수가 있는데, 이게 처음 배울 때는 칠백이 넘어가는 걸 한 번에 정확하게 자를 수가 없어. 지금 이 정도 자르는 것도 되게 어설플 거야. 근데 그 정도 자를 때는 어느 정도 오 밀리미터나 육 밀리미터 정도 크게 잘라 놓고, 그 다음에 다시 그 칠백 사이즈를 맞춰서 잘라야지만 정확하게 자를 수 있는 거야. 이 테이블쏘만 잘 이용을 하더라도 작업 자체가 되게 잘 될 수가 있어. 정확해질 수도 있고 빠를 수도 있고.
네.
왜냐하면 정확하게 자재를 잘라야지 자기가 하고자 하는 작업에서도 정확한 자재로 하는 게 더 편하잖아.
네.
삐뚤삐뚤하고 저기 하면은 또 거기를 맞춰야 되고 다시 잘라야 되고 일이 많아져.
네.
그러니까 그걸 염두를 해보라고. 한번 해봐.
지금 봐봐. 지금 그 정도 사이즈인데 너무 멀리 가 있잖아. 아까 손이 어디로, 어디쯤 가 있으라고 했어. 그렇지. 응, 거기쯤 가, 가 있으라고 했고. 쭉 밀면서, 쭉 밀면서, 쭉 조금씩 조금씩 밀지 말고 쭉 길게 밀어. 길게. 그렇지. 마지막에 갔을 때는 잡고, 오케이. 이거 어느 정도 좀 가면 오겠지.
네.
대략적으로.
네.
어?
네.
확실히 가면 와? 한 번만 더 연습해봐.
아, 이거 스승님이 좋아가지고.
아이, 진짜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좀. 더 가까이. 응, 그렇지. 그렇지. 여기 지금도 조금 갔잖아. 길게 가. 쭉. 뒤에를 보지 마. 뒤에를 보면 안 돼.
네.
항상 그 가이드를 보라고, 가이드를. 그렇지. 급하면 안 되고. 한번 켜봐, 그럼.
네.
이, 그, 가면서 팍, 팍, 팍 쳤잖아.
네네.
그거는 일정하게 밀지를 않았다는 얘기야. 가면서 다시 네 오른손이 잡혀질 때 어느 정도 이게 틀어졌다는 얘기야.
네.
어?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딱 그 가이드에 딱 붙는 느낌으로, 미는 느낌으로 해서 고정을 해 놓은 다음에 이게 미는 자체도 되게 짧게 가지 말고 어느 정도 길게, 어느 정도 길게 가야지만 일정하게 쭉 갈 수 있어.
네.
다시 한번. 금방 잘 했는데, 잘 했는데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것들. 아까 손은, 왼손은 무조건 이렇게 손바닥으로 대지 말라 그랬잖아.
네.
아까도 뒤에서 잡아서 이렇게 가는 이유는 뒤에 요, 요거를 걸리게끔, 요게 자, 잡아진 상태에서 쭉 가니까 이 손이 미끄러질래야 미끄러질 수가 없어. 근데 너 지금 끝에 보면 이렇게 했단 말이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밀었어. 근데 이 손이 합판이고 미끄러워. 이게 하다 보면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가 밀어질 수도 있는 거고, 이게 이렇게 밀어질 수도 있는 거야.
네.
어? 그러면 손이 큰일 나. 어?
네.
이거 엄청나게 좀 위험한 거야.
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어떻게 하라는 거를 집중을 하고서, 뒤에도 항상 이 거리, 엄지손가락 딱 걸어놓은 상태에서 놓고 이 손이 못 빠져나가게, 이 못 빠져나가게 쭉 가야 된단 말이야.
네.
이렇게.
네네.
자재는 테이블쏘를 쓰다가 이 자재는 차라리 틀리는 게 나아. 손가락이 이 자재만큼 비교가 안 되기 때문에 이 자재는 그냥 버려도 돼.
네.
어? 이게 잡아서 요 오른손, 오른손은 한 이, 이쯤이 되니까 이 오른손이 앞에 올 수 있게끔 쭉 밀었다가 여기에서 이 오른손이 밑을 타고 가서 잡아.
네.
어? 잡아서 쭉 가서, 그러면 끝에쯤 와면 엄지손가락 걸고 잡은 다음에 쭉, 오케이?
네. 네.
그리고 작은 사이즈를 자를 거 아니야. 삼 센티미터나 막 이런 거.
네.
그러면 되게 위험하잖아. 그지?
네.
봐봐. 이 짧은 거는 뭐냐면 이 톱날이 많이 올라와 있으면 안 돼. 그럼 위험하겠지. 이 손가락이 이렇게 지나갈 수도 있는 거니까.
아, 네네네.
그러니까 이 높이도 어느 정도 맞춰야 돼. 좀 최대한 좀 낮게. 자기가 자르고자 하는 그 두께 그 자재보다 좀 올라가야겠지만 그래도 좀 낮게 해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해봐. 여기서 방법이 딱 두 가지가 있어. 손으로 하느냐, 이 거리대로 하느냐, 딱 두 개가 있는데 웬만하면은 손으로 하지 마.
네. 네네.
어? 손으로 하면 이렇게 해서도 자를 수가 있긴 해. 그리고 뭐 형도 가끔 가다 이렇게 하긴 하는데 웬만해서도 아니고 뭐 저기에서도 아니고 가이드로
네.
가서 걸어. 걸은 상태에서, 응?
네.
아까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했어? 이 자재보다 누가 뭐가 중요해?
손이 중요하기 때문에 손이 앞으로 나가면 안 됩니다.
응, 응. 이 자재는 버려도 돼.
네.
어?
이십 장이 되면 이십 장 다 버려도 상관이 없으니까 그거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야.
네.
손가락이.
네.
어? 그리고 급하면 안 되고, 급하면 테이블쏘를 급하게 켜봤자 빠르지도 않아.
네.
더 위험하고 더 느릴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급하면 안 되고, 항상 테이블쏘 쓸 때는 되게 좀 긴장감도 좀 어느 정도 있고, 어느 이제 정확하게 자르기 위해서는 천천히 좀 섬세하게 가야지, 이거를 막 급하게 막 자른다고 되는 게 하나도 없으니까 그것만 명심하면 돼.
네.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손가락이.
응, 손가락이야. 그 나머지, 그 나머지 그 손가락 다음부터가 중요한 거고, 제일 중요한 건 자기 몸이니까 이게 확실하게 이걸 키고 안 키고는 좀 노력하고 공부하다 보면 연습, 연습도 하고 하다 보면 늘어.
네. 네. 네.
근데 이런 처음부터 이게 좀 위험성 없이 배우다 보면 나중에 기술이 늘어, 늘더라도 그런 불안 요소를 항상 갖고 갈 수 있으니까 항상.
네.
그리고 키기 전에 이 주위에 누가 없는지, 사람들이 없는지, 뭐가 없는지 하, 항상 확인해야 된다고.
어.
이 키다가 이렇게 키다가 뒤에 사람이 확 치고, 뒤에 사람은 모르지 또. 거기에다 자기도 모르는 사람 뒤에 사람인데 움직이다가 탁 치면 키다가 딱 걸어봐. 그것도 큰일 날 수가 있으니까 항상 조심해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야, 테이블쏘가.
네네.
응?